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트넘 홋스퍼 에프씨의 최근 경기와 팀 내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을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특히 뉴캐슬에게 큰 패배를 당한 후 팀 내부에서 일어난 갈등과 주장, 손흥민 선수에 대한 도전적인 요구, 그리고 평소 차분하기로 알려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예상치 못한 반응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토트넘의 위기 상황 속에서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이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토트넘 홋스퍼 에프씨와 그들의 캡틴 손흥민 선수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해볼 것입니다. 최근 토트넘은 뉴캐슬 유나이티드에게 큰 점수 차로 패배하며 큰 충격을 받았고, 이 경기 후에 팀 내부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이 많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패배는 단순히 점수에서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경기 후 팀 내부에서는 긴장감이 고조되었고, 이는 팀의 분위기와 미래에 대한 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특히 팀의 주장인 손흥민 선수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티모 베르너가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폭로한 바에 따르면 경기 후 한 선수가 손흥민에게 주장직을 포기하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는 팀 내부의 불화와 압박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침착함을 유지하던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이 상황에서 평정을 잃었습니다. 감독은 팀 회의 중에 이게 무슨 팀이야? 라며 분노를 표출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감독의 반응은 팀이 처한 심각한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주며 팀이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야 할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필요함을 암시합니다. 손흥민 선수 개인적으로도 이번 시즌 매우 도전적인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팀의 공격을 이끌면서도 자주 공격적인 위치에서 막히고 상대의 집중 마크를 받으며 효과적인 플레이를 펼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팀의 핵심 선수로서 그의 위치를 확고히 하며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갈등과 도전 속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그의 직업적인 자세와 팀에 대한 헌신으로 많은 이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과 팬들은 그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의 리더십과 경기에 대한 열정이 팀을 이 위기에서 구할 수 있는 열쇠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뉴스를 넘어서 리더십, 팀워크, 그리고 개인적 도전과 같은 깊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만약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